자, 건배. 자, 자, 물잔 들어. 자, 축,
축하드립니다.
어, 맛있다.
네.
나 이거다. 아, 이만 삼천 원.
음.
아니, 엄마 먹어.
오.
우리도 이제 구워가지고 먹어.
갈비?
갈비살.
나이는 하나도 없게. 나는 먹지, 자기야.
응?
야채도 안 왔잖아.
우리 안 먹어.
이게, 이게 라지거든. 아, 내가 입은 게 라지야.
어.
너는 미디움이야.
이거, 이거, 이거 야무로 먹어.
잘 먹겠습니다.
<laughs> 나오나? 고기 나오나?
어, 나와.
와.
자연스럽게 해야 된다, 그냥.
어.
역시, 경주 한우 최고.
콧구멍 커짐. <laughs>
네, 먹고 있어요. 마늘이 어디 있나?
김치 많이 먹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영준이 맛있게.
음.
맛있어?
가위 주세요.
음. 맛있다.
와, 불이 너무 세.
어, 금방 익는다.
어, 이거
어, 가해도 그래.
엄마, 먹어, 먹어.
자, 쌈. 마늘.
고추 빠들이.
뭐 해, 집에서? 그게 그때는 충격적이었는데.
원래 그래 먹어야 돼.
어, 그니까. 그게 맞.
근데 우리는 그게 습관이 안 돼가지고 흐름이 끊기면 안 되니까 계속 먹어야 되는데.
우리, 우리는 막, 그래.
근데 딱 올려놓고 바로 하고 또 올려놓고 올려놓고 이러는데.
근데 돼지고기는 살짝 안 맞는데 소고기는 그렇게 먹는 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왜냐면 돼지고기는 익는데 오래 걸리잖아.
맞아.
맞아. 돼지고기 많이 먹었어. 주로, 주로.
그 버릇이 그렇게 안 들어져 있어.
어, 우리는 한 번에 많이 먹어.
이거 먹어, 이거. 안 먹어?
열세 명 다 네가 아는 사람 아니라?
그렇겠지, 당연히.
아, 구독자가 누군지는 못 보나?
가끔 알람이 뜰 때가 있고 안 뜰 때가 있는데 뜰 때는 누군지 알아.
안 뜰 때는 모르고.
근데 술이 없네. 술 한 병 더 먹을까?
어스? 난 어스 안 봤는데 그거 스포만 잖아. 왜, 왜? 이렇게 손잡는 거, 뭐 크로스헤드 아메리카나 뭐 프로젝트 막 재밌잖아.
왜 그러는 거야? 왜 그러는 거야?
엄마 이거 봐.
와, 화면이 왜 이리 예쁘노?
그치?
응.
완전 히, 눈이 온 것 같아.
그러게.
내려왔어.
진짜 눈도 오긴 왔었어.
맞아.
어.
근데 여기에 눈까지 있으면 진짜 예쁘겠다.
그 아래 있잖아. 파마스. 거기가 오 킬로미터.
뚜뚜루뚜루뚜루.
여기 가에본 표지에 나왔어. 몇 킬로.
아, 진짜 예쁘다. 다른 여자 생긴 거라고 혼자 있고 싶어서라면 언제까지 기다리지. 사랑을.